안녕하세요. 복리복리입니다. 복리복리 해외선물 특 구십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. 간밤에 미증시가 아주 큰 폭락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당분간은 어, 미.중 무역전쟁이 진정될 때까지 관망하는 게 에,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일봉인데, 나스닥 일봉인데 지금 아주 차트가 망가졌어요. 저 보면은 어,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한번 이탈했죠. 오일선 이탈했는데 여기서 금요일날 약간 진정되는 듯 하다가 오늘 음, 시초가 갭 하락했어요. 그러니까 주말에 그 미국에서 트럼프 또 악재가 떴죠. 갭 하락해서 보통 이렇게 어, 예전에는 갭 하락할 때는 이렇게 또 반등을 주고 이랬거든요. 그런데 지금 뭐 어제는 완전히 뭐 갈수록 종가, 저가, 종가, 저가죠. 거의 뭐, 어, 십 분봉을 보더라도 십 분봉 보면은 여기 쭉 갈수록 뭐 종가, 저가 뭐 이제 반등 주는 척 하다가 또 내려 꺼졌어요. 칠삼공, 저가가 칠삼공, 칠삼일사니까 완전히 뭐 폭락했죠. 그리고 삼 대 지수도 보더라도, 음, 다우 육백 포인트, 음, 나스닥이 더 폭락했죠. 삼 점 사 퍼센트. 그 나스닥의 특징입니다. 기술주가 많이 폭락했죠. 그 애플이 오 퍼센트 뭐 폭락했다니까. 어, 그리고 어제 그 항생은 이거 플러스인 게 어제 항생 그 석가탄신이라고 항생 거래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플러스 난 거고, 어, 전부 다 마이너스고, 어, 국내 증시도 어제 많이 빠졌죠. 오늘 또 어제 갭 하락할 것 같아요. 오늘 또, 또 한, 어제 빠진 만큼 빠질 것 같아요. 지금 외국인 기관 개인만 자꾸 사고 있어요. 하락할 때 개인들이 자꾸 사네요. 음. 그리고 지금 뭐 환율이 보통 천백팔십, 천이백 원 가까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어제 국제 유가도 잘 한번 올랐어요. 한번 잘 오르다가 장초반 상승하다가 유가, 유가가 어제 차트 보면은 한번 또 백오십 달 뭐고 틱 정도 오르다가 급락한 막판에 여기 보면은 유가가 어제 잘 오르다가 벌써 육십삼 점 삼삼 달러에 올랐다가 이거 고점 대비 뭡니까? 이백 틱 넘게 폭락해.
이백 틱, 이백오십 틱. 엔화만 올랐죠. 골 이럴 때는 뭐 골드도, 골드 올랐고, 안전자산, 골드 열 시부터 쫙 급상승했대. 밤 백 틱 넘게 올라갔죠. 골드, 골드, 엔화, 안전자산 아홉 시부터 지금 골드하고 엔화만 급등했고 나머지는 뭐 다 급락했습니다. 지금 그리고 아직 지금 악재가 아직 안 거쳤어요. 어, 지금 이럴 때는 어, 매수로, 매도로 그러니까 수익 낼 수 있지만 매수로는 수익 내기 힘듭니다. 이럴 때는 계속 뭡니까? 이럴 때, 이럴 때 수익 낼 구간이 뭐. 근데 얘네 어제도 보면은 한, 음, 오십 틱, 백 틱은 나와요. 요 일본 봉을 보더라도. 근데 더 욕심내다가 사람들이, 저도 그래 해보지만, 많이, 그러니까, 만약 이런 구간에서, 어, 짧게, 짧게 먹어야 돼. 짧게. 그러니까 한 이백 틱 내렸으니까 한 뭐 백 틱 정도는 뭐 모르겠지 하다가 놔두면 안 돼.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, 뭡니까? 칠삼오육 있죠. 칠삼팔팔, 한 백 틱 넘게 백이십 틱 정도 오르죠. 그런데 이럴 때 청산해야 되지. 가만 놔두면은 <laughs> 그 청산 안 하고 이제 저점이겠지 하고 놔놨다가는 더 하락하면 여도 보면은 많이 들어가서 먹고 빠져나와야지. 가만 놔두면은 산 가격보다 더 내려보죠. 그러니까 짧게 짧게 먹고, 짧게 짧게 먹고, 여기도 보면은 여기 우리 제가 늘 강조했듯이 거의 한 시 시점이죠. 열두 시 오십 분 딱 보면은 거의 열두 시 이런 데 들어가더라도 보세요. 청산 안 하면은 결국은 내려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럴 때 한번 청산 청산 그때 짧게 짧게 먹고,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닿으면 무조건 내려오네요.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다음에 무조건 내려오는 거였습니다. 이런 구간 구간마다 그러니까 청산 안 하면은 오히려 산 가격보다 더 하락하는. 그러니까 이런 장은 참 대처하기 어렵고 오버나이트는 금지입니다. 이럴 때는 뭐 예측이 불가능하죠. 트럼프 그 또 미국에서 미국 중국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럴 때는 어, 관망했다가 이게 좀 진정될 때까지, 이럴 때도 보면 이렇게 음봉 큰 장대 음봉도 하고 어느 진정되면서 이렇게 올 상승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라는 게 어, 굉장히 지금 뭐 지금 여파가 음, 완전히 보복전이에요. 보복관세. 뭐 전쟁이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중국도 지금 전쟁이 돼요. 그 전쟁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쟁 어느 정도 소나기가 피해야 돼. 이런, 이럴 때 함부로 덤벼들도 안 돼. 쉬는 게, 어, 우리가, 어, 늘 그가 강조하지만 쉬는 게, 쉬는 것도 투자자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어, 지금, 음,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예, 지금 어느 정도 진정되고, 어, 안정될 때 투자하시고, 이럴 때, 어, 현금을 딱 가지고 계시고, 기회를, 다음 기회를 얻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마음 급하게, 어, 보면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하락장에서 주식도 그랬지만은 선물도 이렇게 하락장에서, 어, 어, 수익이 올리기 쉽지 않거든요. 또 이럴 때 운으로 한번 크게 먹어, 뭐, 운으로 먹을 경우에 그게 또 뭡니까? 나중에 또, 또 운으로 또 나가게 돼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어, 지키는 게, 자산을 지키는 게, 음, 현명하다고 생각됩니다. 예. 오늘 그래서 아시아 증시를 잘 보시고, 음, 어느 정도 무역전쟁이 진정됐다고 생각할 때 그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, 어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.